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리뷰머신입니다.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? 바로 전기 오토바이입니다. 얼마 전에요, 제가 전기 오토바이를 구매하게 됐습니다. 갑자기 웬 전기 오토바이냐? 그러게요. 갑자기 타고 싶어졌습니다. 일단 제가 구매한 제품은 니우 앤프로라는 제품이고요. 100% 전기로만 가는 전기 오토바이입니다. 우선 디자인부터 볼까요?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수많은 보조금 지원되는 브랜드들이 있었고 수십 종의 오토바이들이 있었는데 제가 하나하나 살펴보고 유튜브 리뷰까지 다 봐봤습니다. 그런데 제 눈엔 요 니우 앤프로가 제일 깔끔하고 귀여워 보였어요. 특히 이 엔젤링이라고 부르는 저 LED 등이 너무 귀엽더라고요. 딱 그 느낌이 도심에서 타기 좋은 스쿠터 느낌? 일단 전기 오토바이다 보니까 충전이 가장 큰 문제죠. 차체 아래에 배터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빼가지고 어댑터와 함께 220V에 끼워주면 배터리 충전이 됩니다. 일단 지금 한 52%, 53% 정도 남았는데 일단 여기 어댑터를 전원을 넣어주고요. 자, 꽂았고 잘 맞춰서 꽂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원을 켜면 팬 돌아간 소리가 나면서 어디 여기 있구나. 지금 보시면 게이지가 보이죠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세 칸 정도 차 있고 나머지 두 칸이 이제 채워지겠죠. 공공장소에서 할 수는 없고 이렇게 배터리를 분리해서 집에 가져 올라와 충전시키면 되는데 배터리 무게가 한 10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매일 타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밖에 안 타가지고 일주일에 딱 한 번 정도 충전해주고 있습니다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힘들지도 않고요. 여성분들이라면, 그리고 매일 출퇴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은근 좀 힘들고 귀찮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 제원상은 완충까지 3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해요. 일단 가장 중요한 속도와 주행거리. 사실 일단 요걸로 도시와 도시를 왔다 갔다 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일단 요걸 타고 동네만 돌아다니고 있는데 최고 속도가 60km예요. 저희 동네 그 구간이 다 50km거든요. 직선 구간이 쫙 길게 있으면 대부분의 차량들이 한 70에서 80까지는 속도를 내더라고요. 너무 무서워요. 최대 속도 60km까지 내고 3차선에 가로 붙는다고 해도 차들이 쌩쌩 지나가면 은근 좀 무섭습니다. 그리고 제원상 거리가 40km라고 합니다. 근데 요즘 추워서 그런지 별로 타지 않았는데도 배터리가 쭉쭉 빠지는 게 느껴져요. 그래서 진짜 왕복 30km 내외의 출퇴근 거리가 아니라면 출근해서 반드시 충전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오토바이, 전기 오토바이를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마 보통 저 같은 분들일 거예요. 걸어 다니기는 좀 싫어. 그래서 전기 킥보드 같은 걸 알아보는데 전기 킥보드는 또 너무 비싸고 위험해. 이렇게 비쌀 거면 차라리 조금 더 보태서 전기 오토바이로 가면 어떨까?
저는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봤는데요. 보니까 깜짝 놀란 게 전기 오토바이는 나라에서 지원금을 줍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가격을 딱 말씀드리면 저는 114만 원에 구매했습니다. 얼마 전에 제가 갤럭시 폴드가 생겨가지고 그거를 한번 리뷰한 다음에 아, 이건 내가 쓸 게 못 되겠다 싶어가지고 당근마켓에 바로 115만원에 팔아버렸거든요. 전기 오토바이가 스마트폰보다 싸다? 이 110만원대라는 너무 파격적인 가격 때문에 다른 것들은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. 고작 10km 더 가는데 150만원대, 아 조금 예쁘다, 이거 좀 멋있다 하면 200만원대까지 가더라고요. 이게 매년 지원되는 보조금에 따라서 가격이 좀 달라지긴 하는데 제가 한 달 전에 구매했을 당시에는 총 금액이 114만원이었습니다. 이건 사야죠. 근데 저는 추가로 뒤에 대형 정품 박스를 붙였고요. 호환되는 windshield, 그리고 램 스마트폰 거치대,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헬멧은 조금 비싼 걸로 구매를 해가지고 다 합치면 총 구매 가격은 한 150만원에서 160만원이 든 것 같고요. 여기에 플러스로 보험비가 연 12만원, 한 달에 딱 만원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적당히 예쁘고 동네에서 타기에는 또 적당한 거리, 적당히 탈만한 오토바이인 거죠. 충전 비용은 사실 제가 계산을 안 해봤어요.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밖에 충전을 안 하니까 한 5,000원은 안 나올 것 같은데 뭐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배터리를 2년 동안 보증을 해준다고 합니다. 그럼 2년 동안만 주구장창 타고 다녀도 110만 원이니까 내가 동네를 출퇴근할 거다, 동네에서 마실용으로 한다 그러면은 동네에서 그 결제해서 타는 스쿠터보다는 좀 안전하고 자동차를 끌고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더 유지비가 적게 드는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물론 그 전기 오토바이다 보니까 일반 수리점에 가면 안 받아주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좀 고장이 나게 되면 그 뒤에 수리비는 어떻게 될지 아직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구매 절차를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, ev.or.kr이라고 보조금이나 뭐 이런 현황을 알아볼 수 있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전기 이륜차가 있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거기를 아무 생각 없이 딱 들어가 봤는데 마침 전기 이륜차 지원금이 추경이 된 거예요. 바로 신청을 했죠. 일단 제가 구매할 게 니우 앤프로였기 때문에 니우 앤프로 대리점에 가서 신청할 수 있는데 제가 사는 안산에는 대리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본사에 직접 연락을 해서 신청을 했고요. 몇 가지 서류를 보내면 알아서 보조금 신청을 해줍니다. 보조금 확정까지는 한 2, 3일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대박인 게 53대인가 있었는데 제가 신청할 때 한 딱 6대 정도밖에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. 거의 막차 탄 거죠. 아무튼 그래서 신청을 하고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요. 차대 번호가 나오면 일단 그걸로 차량 등록 사업소에 가서 등록을 해야 됩니다. 대박인 거는요, 전기차라서 취등록세가 무료입니다. 다 끝났습니다. 역시 우리나라 행정처리가 엄청 빠른 것 같아요. 직원분도 친절하시고 지금 온 지 20분도 안 돼가지고 등록 마치고 번호판까지 받았습니다. 그 다음에는 보험 가입을 해야 돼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자동차 보험이 KB에 가입돼 있어가지고 KB 통해서 이륜차 보험도 가입했는데요. 그렇게 보험 가입하고 탁송 받으면 끝이에요. 요즘 전동 킥보드 되게 많이 타시는데 솔직히 좀 무섭지 않나요? 얘보단 좀 바퀴가 컸으면 좋겠다 싶어서 알아봤는데 전동 킥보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훨씬 무겁고요. 바퀴도 큰데 심지어 배터리가 차체 아래쪽에 가 있다 보니까 훨씬 묵직하고 안정성이 느껴집니다. 제가 최대 속력까지 내봤는데요. 바람이 세게 불고 옆에 정말 큰 트럭이 지나갈 때 조금 무서운데? 란 느낌만 들지, 그렇다고 이게 넘어지거나 휘청거리는 그런 거는 전혀 없었고요. 단지 그 언덕을 올라갈 때 조금 속력이 떨어지는 거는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동네에서 정말 마실용으로 즐겁게 재밌게 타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. 일단 100만원 초반대에서 이런 전기 오토바이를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박인 것 같고요. 메인 출퇴근용보다는 서브용으로 갖고 놀기 괜찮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열쇠가 있는데요. 조악하죠? 이 플라스틱 재질이 고급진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근데 귀여워요. 요게 오토바이 키, 메인 키고요. 요거는 이제 뒤에 top box라 그러나요? 거기다가 헬멧 넣어놓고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, 요거는 리모컨이에요. 잠금을 이렇게 딱 해두면 누가 와서 가져갈라 치면 바로 알림이 울립니다. 주행하다 보니까 GPS가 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지 하고 알아보니까 니우앤프로 같은 경우에는 자체 어플리케이션이 있어가지고 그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내 오토바이의 위치도 파악할 수 있고요. 상태, 배터리 수명 뭐 이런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아직은 국내에서는 패치가 안 됐고요. 조만간 패치될 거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들을 총 고려해 봤을 때 아, 나는 좀 속도감을 원하고 멋진 탈 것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니우앤프로 전기 스쿠터는 좀 별로일 것 같고요. IT 가젯을 좋아하시는 분들, 스마트한 탈 것을 원하시는 분들은 니우앤프로 전기 스쿠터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한 달 정도 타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만족스럽고요. 나갈 일이 없는데도 굳이 어디 멀리 가지 않는데도 스쿠터 타려고 일부러 아, 나 좀 뭐 좀 사올게, 나 아이스크림 좀 사러 갈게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단점은 아직까지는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한 달 정도밖에 안 타봤고 큰 단점은 찾지 못했는데 굳이 단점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 추워요. 이거는 오토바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와이프가 뒤에서 저를 따라와 주고 제가 앞에서 이렇게 운전을 해봤는데 차량을 탈 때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장갑을 꼈음에도 불구하고 손이 시려가지고 막 오돌도돌도돌 떨리고요. 허벅지랑 다리 부분이 진짜 너무 추워요. 배달하시는 분들 쓰는 거 있더라고요. 이런 손 커버 같은 거, 그거 바로 주문했고요. 다리도 뭐 이렇게 막을 수 있는 커버가 있다고 한데 굳이 그런 거추장스러운 것까지 해야 되나? 일단 다음번에 탈 때는 조금 더 두꺼운 옷을 입고 타보려고 합니다. 최고 속력이 조금 아쉬운 거? 지금 최고 속력이 60km 나는데 물론 안정성을 위해서 속도를 높이면 좀 위험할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지금 60km 정도의 속도가 조금 아쉬울 때가 있어요. 차 같은 경우에는 차선을 바꿀 때 일단 뒤에서 차가 막 와요. 적정한 거리를 두고 들어가면 저 차가 막 속력을 내서 오더라도 제가 들어오네 하고 점점 점점 속도를 줄여주는 게 대부분인데 오토바이는 너무 작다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차라고 생각 안 하나 봐요. 깜빡이를 넣는데도 그냥 막 달려오고 나는 더 속력을 내서 들어가고 싶은데 속력 못 내니까. 그래서 좀 그건 좀 무섭더라고요. 생각지도 못했던 거, 이거는 모든 오토바이들의 단점일 것 같아요. 매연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마스크를 쓰고 오토바이를 타면 괜찮은데 제가 마스크를 쓰고 타보니까 이 사이로 입김이 계속 올라가지고 앞이 안 보여요. 운전할 땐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벗고 헬멧을 딱 쓰고 타는데 주변에 차들과 대기하고 있을 때 매연이 어마어마합니다. 냄새가 심하더라고요. 뭐 이거 말고 기기 자체적으로의 단점은 아직 크게 못 찾아봐가지고요. 제가 몇 개월 정도 더 타보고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단돈 114만원에 구매한 니우앤프로 전기 오토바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